얘가 이제 더 생산이 안 돼요.
벌써 그렇게 됐나요?
그러니까요. 여러 가지 좋은데 이제 LPG밖에 안 나온대요.
그 베이런이 지금 몇 대가 됐죠?
지금 오늘까지 120번까지 계약이 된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업계에서 거의 최초인 것 같은데.
아, 이거 LPI 모델도 하면 좋겠다.
그렇죠. 그래서 심각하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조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네, 일단은 이렇게 좋은 베이런이 여기서 못 볼 수 있다는 거. <clears throat> 그래서 빨리 서두르셔야 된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또 어떤 건가요?
우리 그 베이런의 가장 원조격인 640의 신형이죠. 더 뉴 640 소개해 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 옆에 보이는 봉고 뼈대 보이죠?
네네네.
예. <laughs> 얘가 이제 더 생산이 안 돼요.
아, 벌써 그렇게 됐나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급하게 이렇게 오늘 좀 오시라고 했고, 이 디젤 차가 나와야지 이 캠핑카에 참 좋거든요. 힘도 좋고 여러 가지 좋은데 이제 LPG밖에 안 나온대요. 그래서 긴급하게 오시라고 한 거예요.
언제까지 이게 가능한 거예요?
10월 달까지 생산하는데 우리가 이제 미리 계약을 좀 여는 여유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선착순으로 그거 받으면 아마 디젤은 이제 더 이상 없어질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우리 디젤 베이런 640은 마지막.
네. 그렇죠. 이제 추억 속에 사라지. <laughs>
야, 우리 FF로 있게 한 베이런 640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LPG로 개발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아직 기술 검토 중에 있고요. 이제 디젤이 마지막 남아있는 물량만 이제 할 수 있으니까 그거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오시라고 했고요.
자, 그 베이런하고 더 뉴 베이런.
그렇죠. 오리지널, 그러니까 최초에 만들었는 게 베이런 시그니처, 두 번째 나온 게 베이런 플러스, 그리고 요번에 다시 페이스리프트 된 게 더 뉴 640 이렇게 됩니다.
아, 그럼 최종판이네요.
그렇죠. 최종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좀 더 뭐 럭셔리해졌나요? 아니면 편리해졌나요?
그렇죠. 화장실이 이제 되게 럭셔리해졌고요. 크게 바뀐 게 이제 데칼도 바뀌었고, 그 다음에 창문 같은 것도 바뀌었으니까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이전부터 계속 말을 했던 거긴 한데 참 이뻐요.
그렇죠. 그렇죠. 범퍼 전체적으로 범퍼가 하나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 하부 스커트 하나, 펜더 스커트 하나, 그리고 백밀러 연장 하나, 그 다음에 벙커에도 이렇게 큰 벙커가 들어가죠. 아마 지금 아직까지도 이 640 벙커만한 차는 잘 없더라고요. 가장 넓죠. 넓지만 공기가 역학적으로 잘 빠지게 돼 있어서 흔들림도 많이 없고 좋아요.
그러니까 벙커 라인이 끝까지 쭉 나와 있어 가지고 실내에서 좀 유리하더라고요.
그렇죠. 실내가 엄청나게 이제 벙커가 사선으로 계속 가서 꺼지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엄청난 공간을 느낄 수 있죠.
그쵸.
봉고에서는 아마 지금도 저희들밖에 없는 것 같고, 아마 최초로 적용했는 게 하부 스커트예요. 하부 스커트가 이렇게 있으니까 봉고스럽지 않고 되게 멋스러움이 있었던 거죠. 이게 우리가 베이런 히트 치고 베이런에 대한 카피 제품, 따라한 제품들 굉장히 많지만 이거 하나 못 따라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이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해보면.
그래요? 이거 돈 주면 돼.
<laughs> 뭐 돈 주면 되지만 디자인부터 뭐 목형 뜨고 FRP 찍어낸 자체가 쉽지 않다는 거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실내 뭐 싱크대니 냉장고니 에어컨이 이런 건 따라할 수 있지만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에서는 많이들이 아니고 지금 아직까지 요거 따라한 데는 없죠.
그 투자 비용이 많이 들 거니까. 그렇죠. 그 베이런 하면 멀리서 봐도 아, 베이런이다.
그렇죠.
이게 참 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현재 DC 에어컨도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네.
기존의 IG1 220 전용 에어컨 2500W짜리가 하나 들어가 있고, 그리고 DC 에어컨도 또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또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듀얼이에요?
듀얼이에요.
640이도 듀얼이 들어갑니까?
네, 됩니다. 올여름이 너무너무 더웠잖아요.
네.
네, 그래서 기존에 캠핑카에 달려있는 에어컨이 너무 좋긴 한데 전기를 너무 많이 먹었어요. 24시간 풀 가동을 하고 싶은데 감당이 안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DC 에어컨을 장착을 추가를 했어요.
그 플러스 DC 에어컨인 거네요?
네, 그래서 두 개 동시에 틀어서 온도를 빨리 내리고, 그리고 유지시킬 때는 DC 에어컨으로 충분하더라는 거죠.
아, 그럼 효율적이겠네요.
네, 지금 한 15대 정도 장착이 됐는데 만족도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laughs> 좋습니다.
네. 요 사이즈의 듀얼이니까.
그렇죠.
자, 반대쪽 데칼이 좀 더 이쁩니까?
네, 반대쪽은 출입문이라든지 서비스 도어가 갈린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하게 B 로고가 보이면서 더뉴 배이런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보이죠.
아, 네네. 뭔가 좀 세련돼 보이긴 하네요. 기존에는 일자로 쭉 나갔었잖아요.
그렇죠. 여기 보시면 기존에 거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데칼들, 이게 워낙 크게 장착하다 보니까 들뜸 현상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없애고 최소한의 데칼로 해서 멋스러움을 위해서 우리 디자이너, 우리 정 과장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디자인한 겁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도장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화면에 잘 표시가 안 돼요. 도장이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업체를 네, 한 5번 바꿨거든요.
도장이요? 네.
지금 나오는 업체가 도장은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자동차 도장?
네, 자동차 도장. 그래서 FRP는 그 겔코트 마감을 해버리면 누렇게 변색되는 점이 있어요.
네.
그래서 뭐 뒤에 중고차도 보이는데 뭐 비교는 하겠습니다. 누렇게 변하는 게 이 자동차 도장을 함으로써 FRP가 변색이 없다는 거죠. 평생 가도 이 색깔 유지하는 거죠. 그게 또 장점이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단가를 인상시키는 요인이긴 하죠. 네. 그리고 베이런이 자랑하는 이런 후미등에 보시면 얘는 대한민국에 저희 베이런만 쓸 수 있게끔 계약이 되어 있어요. 타사에 좀 나오긴 하던데 뭐 정품은 아닌 것 같더라. <laughs> 네, 다릅니다.
아, 비슷한데 다르다. <laughs> 알겠어요.
네, 이거는 베이런만 쓰게끔 제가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이거 LPI 모델도 하면 좋겠다.
그렇죠. 그래서 심각하게 고민 중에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럼 실내 어떻게 또 바뀌었을지 한번 볼게요.
지금 현재 이제 220 전용 천장에 달려 있는 캠핑카 전용 에어컨이 막 가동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DC 에어컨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아, 이렇게 달려 있어요.
예, 같은 아이즈원 회사에서 나온 DC 에어컨이고요. 켜볼까요? 그래서 닫고 쓰시면 되거든요. 앞으로 냉기가
아, 밑으로 이렇게 돼 있구나.
앞으로만 나오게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100A에서 120A를 먹어요.
네, 시간당.
네, 시간당. 그러면 1200A가 우리가 배이런이 달려 있다면 10시간에서 12시간이면 그냥 셧다운이라는 거예요.
하룻밤 쓰면 다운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두 개 동시에 트신 다음에 온도를 충분히 떨어뜨리신 다음에 얘는 끄고 DC 에어컨만 유지해도 충분하다는 거죠.
DC 에어컨이 50A 정도 먹는다고요?
50, max 50A니까 취침 모드로 해놓으면 한 20A? 그리고 낮에 태양광이 충전이 되니까 낮에는 거의 소모가 많이 없어요.
아, 네.
태양광이 한 3, 40을 충전해 주니까
아, 그럼 또 위에서 좀 더 충전되겠네요?
조금 더 한 10A에서 20A 마이너스 정도 된다 보시면 돼요. 현재 보시면 메인이 마이너스 127A가 뜨고 있죠.
네.
여기에서 에어컨을 꺼볼게요. 지금 전기 쓰는 거랑 네, 마이너스 20A 전기 되죠.
확 내려가네. 오!
현재 조명이 켜져 있거든요. 조명도 꺼볼게요. 몇 암페어가 뜨는지 14A 정도 먹죠. 자, 이제 640에서 바뀐 부분의 큰 부분이 이 소파 부분이에요. 기존에는 이 쿠션이 전체로 다 했었어요. 전체로 다 하다 보니까 편안감은 있었지만 이쪽 부위에 침대 변환을 하기는 되게 불편했다면 양쪽에 두 개는 이제 침대 변환하기 위해서 이제 딱딱한 이런 등받이를 바꿨고요. 2열에는 이제 애들이 앉아가야 되니까 이렇게 유지를 했죠. 비싸지만 이 쿠션을 계속 고집하는 이유는 2열에 앉아서 주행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딱딱한 걸 해놓으면 정말 불편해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앉아갈 수 있을 때는 이렇게 편안한 이 쿠션을 제가 포기를 못했던 거죠. 이제 크게 바뀐 게 천장 부분이에요. 기존에는 이 등박스가 없었고요.
네.
아크릴로 우리가 모양을 냈었죠. 근데 이제 조금 더 고급스럽게 하기 위해서 간접 조명이 들어간 일체형 등박스를 이렇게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라운드를 이렇게 주면서 멋스러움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바꾼 거고요. 침대 매트리스도 이제 새로운 신소재예요. 기존에 이제 침대 매트리스, 로얄 매트리스 재질인데 안에 이제 재질이 싹 바뀌었어요.
네.
좀 더 편한 잠자리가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그러면 전용 침대 매트리스인 거죠?
그렇죠. 우리 가정에서 쓰는 전용 침대 매트리스 중에서도 가장 신소재, 그 옛날에 왜 그 뭐죠? 그 메모리 폼? 뭐 이런 여러 가지 많이 나왔잖아요.
네.
그 중에서 가장 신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요게 잠자리가 진짜 차이가 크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멋스러운 거울도 이렇게 디자인 거울이죠. 물론 이렇게 거울 기능이 충분히 하면서 디자인까지 살릴 수 있는 이런 금장 거울도 이렇게 넣었고요.
들어오면서 얘가 좀 얼굴이 됐어요.
맞아요.
그리고 조금 더 고급스럽게 보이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기출고자들도 이 거울 좀 파세요 해서 다른 경우도 생겨요. 또 바뀐 게 이제 냉장고, 아, 냉장고란다. 전자레인지. 네, 전자레인지가 이거는 우리 캠핑파이님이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회전판이 없는 플랫 타입.
전자레인지. 네, 플랫 타입. 네,
이게 제가 써보니까 확실히 좋은 게 빨리 데워져요. 그리고 골고루 데워지고.
맞아요.
예, 이게 하부에서 이렇게 데워지다 보니까 빨리 데워지고 골고루 데워지는 장점이 있고, 주행 중에 소리도 줄고.
그쵸. 그것도 그거 쓸 때도 이게 주행하면 흔들리니까 돌림판 다시 또 끼워줘야 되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돌림판이 자꾸 또 부서지고 밑에 플라스틱 그거 부품도 자꾸 깨지고.
네, 맞아요.
그리고 많이 바뀐 게 화장실이죠.
화장실.
화장실이 좀 고급스럽게 바꿔보자 해서 일체형 세면대, 기존의 기성품을 과감히 이제 제거를 하고 이런 거울과 도기 세면대, 이제 이게 거의 이제 배이런의 시그니처 화장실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여기 물방울 참 이런 게 디테일이죠, 뭐.
네, 그렇죠. 그리고 샤워기까지도 같은 제품으로 이렇게 맞추었고요.
네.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이게 직접 만드는 거예요. 제가 잠깐 비켜볼게요.
네.
나무를 직접 이렇게 해서 도장까지도 저희들이 직접 다 하는 거예요. 이걸 깐 이유는 배이런이 보시면 하부에 물 빠짐이 굉장히 잘 돼요.
네.
여기 보시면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의 단차가 워낙 심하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잘 빠지게 돼 있어요.
네.
물론 바닥 난방도 들어가 있고요. 정말 우리 본부장님께서 한 땀 한 땀 직접 만드는 겁니다. 시중에서 파는 게 아닙니다.
이게 오일 스테인 먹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그렇게 오래 걸린다고 하시던데.
네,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기출고자분들 좀 만들어 주세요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퓨즈 박스는 동일한데 IoT에 대한 게 이렇게 바뀌었어요.
네. 이제 오픈되어 있네요.
네, 그렇죠. 그 벡터와이의 이런 그 시스템 자체가 버전 2로 바뀌었어요.
자, 이거는 뭐 보면 볼수록 진짜 <laughs> name tag 하나하나까지, 전선 하나하나까지 이렇게. 이제는 이제 이거를 전시장처럼 해놨네요.
그렇죠. 이것도 이제 하나의 인테리어다. <laughs> 네, 그러면 그리고 또 추가 하나 된 게 상부에 보면 다이얼이 하나 있습니다.
네.
우리가 IoT로 보일러의 송풍을 제어를 할 수 있었지만 기존에는 타임 방식이었어요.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놨다면 그 세기를 수동으로 조절도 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 기존에 10단계를 해놔 놓고 타임을 또 조정할 수가 있고, 수동으로 5단, 6단, 7단 이렇게 조절해 놓은 다음에 타임까지도 쓸 수 있게끔 2단으로 쓸 수 있게끔.
아, 그럼 두 가지 다 해놓은 거네요.
네, 그렇죠.
좀 더 편리해지게 쓰시는 분 아실 거야, 이거 무슨 얘기인지.
완전 그렇죠. 무슨 얘기 안 쓰신 분도 무슨 얘기인지 모를 거예요.
<laughs> 그렇죠.
써보니까 알겠죠. 예. 기존에는 정말 세게만 나오고 꺼졌다가 또 세게만 나오고 꺼졌다가 했다면 이거 세기마저도 이제 수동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이거 이제 고객 니즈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정하게 됩니다.
네. 아, 진짜 환영하시겠다, 쓰시는 분들은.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전기는 더 이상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고 요거 하나만 보내드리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네.
일단은 겉으로 보이기에도 되게 깔끔하죠.
자, 진짜 깔끔하다.
<laughs> 네.
네, 확실하게 깔끔한 게 기분 좋아집니다.
그렇죠. 깔끔한 것도 좋지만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있는 숨은 기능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여기 보시는 이런 통이 우리가 이제 특별 제작한 통이에요.
네.
일반 에바스에서 제공하는 통이 아니라 사이즈를 키운 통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걸 뭐라 그래요? 구찌? 구찌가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 6개, 하부에 5개, 그리고 옆에 2개, 위에 2개, 총 한 14군데 구멍이 나 있어요.
네. <laughs> 왜 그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다 독립적으로 제어하기 위해서는 저기 아래쪽에 보면 펌프가 하나, 둘, 셋, 넷, 5개 달려 있어. 이 펌프가 바닥 난방 펌프, 그리고 온수매트 펌프, 그리고 뭐 이런 뭐 히터의 펌프, 뭐 이런 것들이 다 나눠져 있어요.
네.
그래서
아, 그러면 뭐 기역자로 분배하거나 이런 게 아닌 거네요?
그렇죠. 다 개별적으로 제어하기를 위해서 5개를 넣는 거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 통을 제작한 거죠. 왜냐하면 기성품의 통은 이 구찌가 이만큼 없어요.
네.
그래서 Y자로 다 따서 쓰고 막 이랬거든요.
그쵸.
그러면 제대로 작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 고장 나면은 같이 막혀버리니까.
그렇죠. 그리고 하나가 고장나고 터지더라도 밸브를 다 또 따로 달아놨어요.
네.
보시면 여기 밸브가 이렇게 잠글 수 있게끔 밸브가 따로 다 5군데가 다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가 고장나더라도 하나 잠가서 하기 좋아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숨어 있는 기능이 여기 보시면 얘가 뜨거운 물을 만들어주는 핀 코일이에요.
네.
차가운 물이 이렇게 들어가서 뜨거운 물이 돼서 이렇게 나가거든요.
네.
이게 이제 기존의 기성품보다 1.5cm가 더 두껍게 만들었어요.
네네.
그 말은 얘가 하나의 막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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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연결되거든요. 이걸 많이 늘리면 늘릴수록 부동액과 차가운 물이 접촉되는 그 공간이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뜨거운 물이 계속 나오는 거죠. 배일은 처음에 뜨거운 물 틀면 손이 데일 정도의 뜨거운 물이 끊임없이 나온다는 게 또 장점이에요.
몰라봤던 건데
그렇죠. 얘만 또 키운다고 해서 뜨거운 물이 잘 나오는 게 아니에요. 기존에 들어있는 부동액의 양이 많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식는 속도가 떨어지는 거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많은 배일은 전용으로 이렇게 많이 개조를 했죠. 이게 또 배일은의 장점이고, 그 옆에 보이는 게 이제 부동액으로 찬 공기를 뜨거운 공기로 만들어주는 핀 코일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라인이 되게 이쁘죠. 이게 라인이 꺾이는 부분에 우리가 이 안에도 보시면 특별 주문해서 라인을 꺾어서 아예 납품을 받습니다.
접힐 일이 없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외관성도 이쁘지만 기능적으로도 이렇게 해놓으면 절대 터지지 않아요. 기존에 사람 손이 이렇게 이렇게 굽다 보면 거기서 터지거나 새거나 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배런 전용으로 이렇게 설계에 맞춰서 모든 부품 하나, 파이프 하나까지도 주문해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640 기본 듀얼이 기본이고요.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은 이쪽에 또 하나 더 다르시는 분도 몇 분 계셨어요.
네.
그러니까 3개까지.
트리플요, 이 사이즈에.
<laughs> 그런 분 있어요.
<laughs> 아, 진짜 베이런 너무하다. 에어컨도 듀얼에다가 핀코일 트리플까지.
네. 그렇죠. IoT가 돼서 굉장히 편한 것도 있지만 이런 기능들이 보일러도 그렇고 에어컨도 그렇고 이런 기능들 하나하나가 합쳐서 베이런이라는 게 이렇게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 이제
자, 그럼 캠핑카의 난방이야 우리 베이런은 많이 토출구가 엄청 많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동파 관련해서도 좀 뭔가 다른 점이 있나요?
엄청 많죠. 완전 다르죠. 두 개에 대한 열봉이 달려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휴즈랑 이 휴즈 이쪽에 name tag이 다 되어 있거든요. 보일러 열봉, 오스 열봉 이렇게 되어 있죠. 보일러 열봉이란 거는 얘를 말하는 거예요. 얘가 열봉이 켜지면서 이 부동액을 전기로, 남는 전기로 데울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오스 열봉, 저게 중요한데 오스통은 외부에 있기 때문에 하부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밖이 영하 10도면 오스통은 영하 10도에 얼겠죠. 그러면 우리 오스 열봉을 IoT로 탁 작동을 시켜서 그 안에 물이 더 이상 온도가 떨어지지 않게, 얼지 않게 해주는 기능이 첫 번째가 있고요. 두 번째는 오스통 안에 물은 안 얼지만 밸브가 얼어요.
그쵸.
우리가 전동 드레인이잖아요.
그쵸.
IoT로 딱 하면 잉 열려야 되는데 거기가 다 얼어서 잉이 안 돼요. 잉 잉 잉 하고 고장나요.
네.
그래서 그런 모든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밸브에는 열선을 다 감았어요. 그리고 또 위험하지 않는 열선을 감아서 거기에는 작동을 어떻게 하냐, 온도 센서를 다 달아놨어요. 그래서 영상 5도가 되면 on, 그리고 15도가 되면 off. 그걸 이제 5도만 되면 계속 열선이 작동되기 때문에 on off 스위치를 만들어 드리면 고객들이 깜빡깜빡 하세요. 그리고 안 끄시는 경우도 생기고 여름에도 켜져 있는 경우가 생기고, 그래서 아예 자동으로 하자 해서 모든 열선에는 온도 센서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총 온도 센서가 3개가 달려있는 모델이 있고 4개가 달려있는 모델이 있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절대 하부에 얼지 않게 되어 있고요. 지금 말씀드린 그 두 가지는 물이 직접적으로 얼지 않게 방법을 말씀드린 거고, 베이런은 보일러만 켜져 있으면 절대 수도 라인은 얼지 않습니다. 모든 보일러의 부동액이 지나가는 라인과 수도가 지나가는, 차가운 물이 지나가는 라인은 같이 가게끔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보일러만 작동되어 있으면 이 부동액의 열기가 이 수도의 물을 얼지 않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벙커가 보시면 벙커의 코너가 되게 취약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로도 쌓이고 했기 때문에 이 벙커에 온수 매트가 있잖아요.
네.
이 온수 매트 라인이 여기 보면 뜨거운 물이 in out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벙커 코너를 한 바퀴 돌고 나서 온수 매트로 들어가요.
네.
그래서 벙커가 가장 취약했던 난방 끝부분을 이 온수 매트가 커버를 또 해주고요.
네.
그리고 온수 매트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근데 얘가 한 바퀴 돌면서 약간은 식혀주는 기능도 있더라고요.
혹시 벙커 단열도 <clears throat> 이솔라 들어간 건가요?
아, 이솔라 들어갔죠. 이 벙커가 크다 보니까 우리가 아무리 단열을 잘해도 이 GRP만큼의 단열은 이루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B클래스에 사용하던 이솔라 단열재를 여기 다 도포를 합니다. 이 많은 양을 도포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이솔랏이 <laughs> 들어갑니다. 하지만 플러스 더 뉴 640부터는 기본적으로 적용을 다 하고 있어서 아마 난방, 여름에 이제 냉방까지도 이솔랏이 단열을 확 잡아주게 되죠.
아, 그 복합이네요. 이솔랏 플러스 기존 단열까지.
그렇죠. 그래서 이솔랏이 생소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솔랏이라는 거 유튜브에 한 번만 검색해 보시면 헬멧에 이솔랏 바르고 토치로 휘 굽는 영상도 있거든요.
자, 잠깐 보시죠. 딱! <laughs> 야, 요렇게.
이분이 이솔랏 대표예요. <laughs> 자기가 쓰고 찢은 거예요. 그만큼 단열재가 좋은데 비싸요. 너무 비싸요. 하여튼 여기는 이솔랏이 기본적으로 다 도포가 돼 있다.
더뉴 베이런에는 100% 기본으로.
기본이죠. 네. 근데 기출구자분도 뭐 DC 에어컨이나 소파나 이런 거 제가 잘 적용해 드리는데 이거는 안 돼요. 그래서 좀 아쉬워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거 좀 재밌네요. 이런 거 얘기하는 것도.
그렇죠. 정말 그 베이런이 비싸다는 얘기가 조금씩 나오잖아요. 근데 이왕 뭐 7천만 원 쓰냐 9천만 원 쓰냐 차이는 이런 좋은 차를 타냐 조금 뭐 옵션이 빠진 차를 타냐 이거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선택하실 때, 캠핑을 선택하실 때 이한 돈 쓰는 거 베이런 하시면 절대 후회 없습니다.
<laughs> 그것도 좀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우리 이쪽에 황소바람 이게 또 <clears throat> 시클의 또 숙제거든요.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또 해결됐잖아요, 얘는.
네, 지금 보시면 이게 기본 가림막을 제공하는 거고요. 우리가 여기 스댄파로로 해서 이런 철 구조물이 있어요. 여기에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얘마저도 부족하다 하면 이 가림막을 바깥 이쪽에 한 개 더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 가림막과 외부 가림, 안쪽 가림막 두 개가 있고요. 안쪽에서 열기가 나오니까 뜨거운 공기층이 있어서 여기서 들어오는 황소바람 또는 냉기가 100% 차단이 되죠. 그런 것도 이제 베이런이 최초로 많이 했죠. 뭐 캠핑카에 대한 옵션들, 뭐 기능들 베이런이 많이 했잖아요.
그쵸. 그리고 숨쉬는 가구도 그때 참 센세이션하게 이렇게 여전히 이렇게
그렇죠. 대한민국의 모든 캠핑카는 숨쉬는 가구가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숨 쉬고 있죠, 다. 아래쪽도 이렇게 숨을 쉬고 있고요, 이렇게.
이것도 말 나온 김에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그 실내 온도는 겨울에 25도를 맞춰서 따끈따끈한데 상부장 안은 15도 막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니까 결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 장 안에 결로가 생기면서 넣어놨던 뭐 수건, 속옷, 모든 옷들이 다 젖어버리는 경우가 많았죠. 그런데 모든 상부장 또는 하부 가구에도 홈을 딱 파놨기 때문에 이 안에도 온도 차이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결로가 완벽하게 잡히죠.
겨울에 자꾸 우리가 난방 얘기해서 좀 그렇긴 한데 저는 또 좋아 보였던 게 겨울철 우리 눈놀이 하거나 이러면은 신발이 다 젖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것도 되게 좀 좋았거든요.
<laughs> 그런 아이디어도 저희 진짜 우리 애들 때문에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우리 애들이 이런 겨울에 신발을 신고 눈놀이를 제주도 가서 눈싸움을 막 했는데 발이 꽁꽁 나은 거예요.
예.
신발 다 젖어서.
그러니까, 예.
그래서 좀 말렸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 신발장 안쪽에 또 히터를 넣어놨죠.
그쵸.
예, 핀코일 하나가 글로 가요. 그래서 이 출입문에 들어오는 냉기도 잡고 신발도 건조도. 아침 고기만 딱 눕혀놓으면 아침에 뽀송뽀송하게 말라 있어요.
그러니까, 아, 맞아요.
예, 그것도 배런이 제일 처음 했죠.
우리 이제 여름이니까 우리 냉방 조금만 더 얘기하시죠. 우리 듀얼은 오케이. 아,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우리 진짜 더울 때는 위에서 내려오는 거, 이게 그 온기도 엄청 나잖아요.
네. 네. 엄청나죠? 여기가 제일 뜨거워요.
거기에 대응하는 게 좀 있나요?
샘플이 사무실에 있는데. 이게 저희 베이런에 사용하고 있는 이 벽체입니다. GRP 패널이라고 하고 있죠. 그 속을 봐야 돼요. 속을. 속에 보시면 저희 베이런은 이거 하나 더 붙입니다. 이거 5mm 단열재 하나 더 붙입니다. 그리고 패널 안에도 공기층이 들어가 있는 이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비싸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쓰는 이유는 시간이 지나면 우리 베이런의 진가가 나타난다 분명히 봅니다. 겨울에 난방하죠. 여름철에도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보통?
잘하는 업체가 32mm, 심지어 28mm도 있어요. 28mm 되게 많아요. 진짜 많아요.
28mm가 있어요?
되게 많아요.
<laughs> 네.
네, 하여튼 있습니다. 28mm 벽체에 있고요.
네.
조금 잘한다, 국내에서 GRP를 만들었다 그러면 32mm예요. GRP 있고 공기층 있고 합판 있고 단열재 있고 알루미늄판 있고 나무목재가 있고. 근데 거기에 베이런은 12mm가 더 들어갑니다. 더 들어가서 43mm가 돼요. 43mm가 됨으로써 단열이 어마무시하죠. 정말 그건 비교 불가예요. 제가 그걸 하게 된 이유는 결로 때문에 처음에 하게 됐죠. 근데 그걸 하고 나오고 나니까 같은 캠핑카 주차가 딱 돼 있으면 베이런이 탁 들어가면 뜨거워 정도면, 다른 캠핑카 탁 들어가면 오!
네네.
사우나야! 이 정도예요. 그만큼 차이가 나요.
네.
여름에 지금 계절도.
그쵸. 그게 되게 커요, 커요, 진짜.
네.
그냥 서 있는 기간도 많잖아, 캠핑카는.
그러니까요.
근데 기본 단열 되어 있으면 실내 이러한 관리 부분에서 되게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베이런이 이제 요렇게 쓰면 좋아요. 내가 안 쓸 때, 주차되어 있을 때 여름에 안에 엄청 덥잖아요. 그럼 우리 앱에 보면 몇 도 온도가 나와요. 70도? 우와, 그러면 원격으로 맥스팬 정도 틀어주면 좋아요.
아, 실내.
그러니까 맥스팬이 안에 뜨거운 공기를 빼줘요. 빼주면 40도, 30도 정도까지 낮출 수 있어요.
그쵸.
그리고 온도가 좀 내려갔네? 맥스팬 꺼요. 근데 맥스팬 틀어도 너무 더울 때는 또 안 떨어져요. 근데 우리가 캠핑카를 안 할 때는 배터리가 항상 남아 돌아요. 그때 에어컨도 좀 틀어주는 거죠. 에어컨 틀어서 실내 온도를 조금 낮춰준다면 모든 가구나 이런 소파, 패브릭들이 오래 쓸 수 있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가격이랑 뭐 이런 것들 말씀 주시고 마무리해 볼게요.
네, 그냥 풀옵션 딱 생각하시면 1억 보시면 돼요.
1억 정도.
네, 비싸죠. <laughs> 그런데 뭐 기본 얼마고 옵션 얼마가 아니고 1억 정도 보시면 뭐 충분히 배이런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마지막 기회 잡으시고, 이렇게 얘기하면 욕먹으려나.
<laughs> 시원시원하네요. <laughs> 모든 세금 다 포함.
네, 한 1억에서 1억 500 사이 정도 보시면 돼요.
네, 그 정도에.
그 정도 보셔야지 배이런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비싼 만큼 그만한 가치는 있는 차가 충분히 맞으니까 조금 더 비싸더라도 좋은 차 타서 평생 행복한 캠핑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렇게 한 발씩 앞서 나가는 FF 캠핑 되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